동동 죽겠다. 아! 얘가 나 이게 뭘까? <laughs> 하루 더 추가했습니다. 예! 오늘은 아주 본격적으로 배 타고 나갈 거예요. 우! 과연 오늘 탈 배는 이 작은 배 같은데? 엄청 더울 것 같아. 이 배를 하루 왼종일 빌리는데 2,300밧이에요. 그리고 낚싯대도 있고요. 미끼도 있고요. 밥도 있어요. 점심도. 하루 왼종일 나가서 뭐 낚시도 하고 호핑 투어도 하고 스노클링도 하고 자기 마음대로 하는 것 같아요. 단체로 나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추천드려요. 와, 멋있다. 와, 바다로 나가기 전에 이쪽에는 수상가옥들이 있어요. 우와, 여보 이거 물고기 잡는 거다. 우와, 신기하다. 우와, 진짜 깨끗하다. 여기 물고기 되게 많대요, 아저씨가. 우와, 멋있다.
근데 이쁘다.
그지? 우와. 한 3m 정도 된다고 해요, 지금 여기가. 근데 이렇게 맑아, 3m인데. 그냥 엄청 가깝게 보여, 그지? 너무 맑아서. 이게 뭐야?
이미지 만들어서 제목. 따뜻하니까 가보.
동동동동 하고. 이 피싱 포인트에 도착했어요. 그런데 저희 막내는 <laughs> 도착하자마자 자고 있어요. <laughs> 일단 시작해봅시다. 아하!
네, 작은 말이냐. <laughs>
작은 말이다.
<laughs> 어제보다 작은데?
엄마 작은 말이다. 엄마
아이들이 슈니가 밥도 넣어줘. 배 타고 있는 거를 힘들어해서 지금 여기 해변에 도착했어요. 여기는 창너이라고 해요. 아빠는 혼자 떠났어. 우린 여기 작은 해변에서 놀고.
사바이. <laughs>
다녀오세요.
엄마?
어?
우리 같이 저기 바닷가로 들어가.
그래, Let's go! <laughs> 바다 진짜 깨끗하죠, 여기? 우와, 진짜 파랗다.
네. 재밌어? <laughs> 해변에서 먹는 점심밥의 메뉴는 짜잔! 오징어 볶음입니다. 엄청 맛있다. <laughs> 여기 아이스박스에 시원한 물하고 맥주 챙겨왔거든요. 아, 맛있다. 이렇게 맛있는 거 먹으면서 앞에서는 이렇게 예쁜 경치를 볼 수 있어요. 이상한 걸 발견했어. 여기 누가 사나 봐요. 이것 좀 보세요. 침대처럼 여기를 만들어 놨고, 여기 이렇게 집처럼 지붕도 만들어 놨어요. 아이고, 아이고, 들어가 볼까? 하나, 둘. 하나, 둘. 오샤. 오, 힘들어. 신 여기 사람이 캠프했나봐. 신기해. 이런데 사람이 살 수가 있나? <laughs> 아니?
두 개.
우와.
예.
이건 소라게다.
소라게다.
<laughs> 애들이 좋아하겠다.
<laughs>
<laughs> 춘이야, 소라게. 아저씨가 잡아왔어. <laughs> 저것도 먹나?
어.
엄청 많이 잡아왔는데? 아니 낀다 이러.
뭐. ได้ 아,
กินไม่ได้ ครับ คนไทยไม่กิน แต่ฟิลิปปินส์กิน
낀메달.
필리핀.
ครับ
아.
예, 근데 이거 구워서.
귀여워.
어?
그냥 애들 보라고 잡아왔나봐.
어.
얘가 나를 먹겠다. 아! 얘가 나를 먹겠다. <laughs> 아저씨 왜 잡았어?
아, 그러게. <laughs>
<laughs> 고동.
아, 키우나? 집에 가서?
에, 이렇게 많이? 먹지도 못하는데.
죽으니까.
다시 돌아갑니다.
하나, 너, 하나 40 นาที น่าจะ
ได้ ได้ครับ
이제 식당으로 이동하고 있어요.
꼭 잡아.
골프카로 여기 식당에서 요리해준다 해서 데려다 주셔서 왔어요.
안 될 것 같은데요,
뭔가, 아이고, 베비는 또 친구를 사귀었어요. 네?
친구를 사귀었어요. 오.
엄마 이리 와서 봐봐.
요리 기다리고 있어요. <laughs> 이 집도 아기가 있는지 애들 장난감이 많아가지고 같이 놀고 있어요. 완전 시골 감성이다 진짜 여기. 닭이 그냥 돌아다니고 있어요.
귀여워.
귀여워?
저 세 번째다.
오. <laughs> 꼬창에는 캐리도 오네. 좋다. 우와. 6마리 중에 2마리는 회, 그리고 2마리.
응. 아니, 이거 제일 큰 거 한 마리, 나머지 작은 거 세 마리, 5만 원.
아, 제일 큰 거 1마리. 우와, 맛있겠다. 이거 제일 궁금했어. 사시미. 이 물고기 비싼 물고기라고 했지?
응. 작은 마리보다 더 비싼 거야.
오, 진짜? 쫄깃쫄깃해. 맛있어.
우마이요네.
오, 대박. 똠양.
응. 아, 그건 작은 마리로 만든 돈.
해장국이다 완전. 장난 아니야 이거. <laughs> 너무 맛있어요.
아유, 잘 먹었다.
와, 진짜 싸다, 그지?
350바.
350바. 와, 큰 병 두 병에다가 요리값이 없었나? 요리값이 아예 없는 거 아니야? 그 정도면?
요리값 아예 안 받았어요.
어.
보여줄게. 네가 원하는 건 모두 들려줄게. 가장 깊은.